자, 일단 정보부터 보여드릴게요. 정보, 오늘의 정보. 일단 경기도 광주 신현리 아르나. 이름도 독특해요. 아르나. 아르, 이거 아르나 모르나? 자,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 사리래요. 분양세대는 총 일곱 세대. 대지가 구십 평에서 구십이 평이고 연면적이 육십 평에서 육십육 평이면 바닥이 삼십 평 이상 나온다는 얘기잖아. 그럼 이거 굉장히 큰 거 아니야? 그죠? 자, 동훈, 동훈님이 항상 하시는 얘기 있죠. 어, 바닥이 스물다섯 평 이상은 좀 돼야 될 것 같다. 뭐 이런 얘기를 항상 하셨는데, 제가 볼 때 연면적 육십 평이라고 했을 시에 일 층이 삼십 평 이상이고 이 층이 삼십 평 정도 되지 않을까, 요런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. 그 도로 지분이 십이 점 칠 평이 빠졌다. 자, 구조는 이 층 구조, 그리고 포룸이에요. 거실, 주방, 욕실이 세 개다. 왜, 왜 욕실이 세 개야? 화장실이 세 개 아니야? 이거 잘못 쓴 것 같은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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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이 욕실이지? 아, 바보 아니야? 죄송해요. 자, 가격 형성이라고 항상 써주시는데 구 점 삼억이에요, 여러분. 자, 이 단독주택 이 계층 철콘 구조. 이것도 이제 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구조죠. 철근 콘크리트.
철분을 뼈대로 콘크리트를 살로서 배합하여 압력과 장력을 강하게 한 건축재료다.
민중 국어사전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사용승인 준공 중이래요. 뭐 준공 후 입주라니까 문제는 없을 것 같고, 필로티 주차장 세대당 두 대씩 댈 수 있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. 필로티니까 비는 안 맞겠죠. 자, 그리고 관리비 입주 후 결정. 요것은 제가 볼 때 관리비가 크게 필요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도시가스 상하수도 개별 정화조. 아, 요, 요 부분이 걸리네. 개별 정화조. 그죠? 요, 요 오폐수관이 직관이 설치돼 있어야 되는데 요것은 응차 불러야 된다. 여러분 그거 아시죠? 응차. 어, 똥차 매주 들어옵니까? 아, 매주 들어오지 않죠. 매주 들어오면 큰일 나. 정화조 용량이 무슨 뭐, 뭐 오십 리터야? 그거 안 되지. 거의 뭐 일 년에 한두 번 부른다고 합니다. 전 정확하지 않은데 뭐 이제 부르는 분들이 그렇게 얘기했어요. 자, 그리고 마당 테라스 설치, 계획관리지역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다. 좋은 거야. 이 단독주택 중에 이 정도 나오면은 괜찮은 거예요. 서현역까지 오 점 팔 킬로미터, 수인 분당선 자가용 십사 분 거리다. 교통 버스 정류장 이백구십일 미터, 마을버스랑 직행버스 가려면 일 점 오 킬로미터 가야 된다. 요건 걸어서 못 가죠. 힘들죠. 오십칠 번 국도, 어, 뭐 태재로, 서현, 뭐 서현로, 신현로 이렇게 있대요. 신현초등학교 일 점 이 킬로미터, 신현중 일 점 육, 대진고 삼 점 팔, 단국대 십이 킬로미터, 가천대 십삼 킬로미터. 자, 주변 환경 불곡산, 율동공원, 강남 삼백 씨씨, 능평도서관, 오포읍 출장소, 분당구청, 분당중앙공원 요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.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되냐, 이 정보를 한번 검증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야 되지 않습니까? 듣기로는 요 근처 어디라고 합니다. 루핑 영상을 보셨나 모르겠지만 삼거리였단 말이죠. 요 삼거리 아니면 요 삼거리 아니면 요 삼거리, 세 개 중에 하나겠죠. 그러니까 대충 이제 제일 가까운 데로 찍자고요. 출발. 서현역으로 가봅시다. 도착. 버스를 타면 어, 마을버스는 갈아타야 돼? 이것은 좀 약간 불편하네요. 자, 차로 가봅시다. 십삼 분. 그리고 여기가 장점이 뭐냐면 그래도 제일 막히는 구간이 지금 보시면 요 구간이 여기가 엄청 막혀요. 여기가 십오 분 정도는 내가 볼 때는 줄이는 거야.
버스 정류장까지는 이백삼 미터라고 보면 돼. 이백, 이백 미터, 삼백 미터 안쪽이라고 보시면 되고, 직행까지는 내가 안 잴게요. 귀찮으니까. 이게 오십칠 번 국도인가 혹시 이거? 아, 맞네. 이게 오십칠 번이네. 여러분 보이시죠? 요게 오십칠 번 국도네요. 요게 신현초등학교 도보로 십육 분 걸립니다. 일 점 일 킬로미터. 자전거로 가는 거 사 분. 어, 자동차로 갈 경우에 삼 분 거리다. 도보로 갈 수 있습니다. 십육 분 정도는 걸어갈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 다음 신현중학교 일 점 오 킬로미터 나오죠? 이십삼 분. 걸어서 가기 조금 힘들죠? 이거 자전거 무조건 타야 됩니다, 애들. 육 분 거리. 차로 하면 사 분 거리. 대진고등학교는 내가 볼 때는 저긴가 보다. 분당인가 보다. 자동차로 십 분 거리. 자, 단국대까지. 요곳은 십구 분 거리. 어, 십삼 킬로미터 나오네요. 자, 그 다음에 가천대. 가천대도 있어요, 여기. 어, 이십사 분 거리네요. 어, 요 짧은 길에 십이 점 육 킬로미터까지 나오네요. 아, 불곡산 여긴데. 바로 옆에 있죠, 불곡산. 율동공원이 있다. 율동공원 여기 있죠. 율동공원까지 얼마나 걸리나 볼까? 요 주차장까지 봅시다. 도착. 율동공원 칠 분. 자, 그리고 어디야? 강남씨씨 십팔 분 거리. 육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. 자, 그리고 능평도서관. 안 가까워. 멀어. <laughs> 머네. 사 점 삼 킬로미터야. 엄청 머네. 거리가 좀 됩니다. 도서관까지는. 그 다음에 오포읍 출장소. 뭐, 뭔 출장소야, 근데? 이게 뭐야? 아, 다 여기 있네요, 여기. 자, 영상을 보면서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, 어, 오늘 여러분들이 볼 집은 어디다? 어디다? 어디였어, 근데? <laughs> 나도 까먹었어. 어, 아르나. 여러분들 이 집 아르나 모르. <laughs> 자, 요렇게 생겼죠? 밖에 보시면 약간 성벽 같지 않습니까? 요거? 밖에 요, 요, 요런 성벽 구조, 요런 건 어떻습니까? 야, 요 밖에서 보면 이 창이, 큰 창이 보이죠? 큰 창이 위에 아래로 있고, 저 큰 창 쪽에, 어, 동그란 펜던트 같은 게 보이네요. 아, 마당이 지금 조경이 한창 진행 중이네요. 이거 뭐 지은 지 얼마 안 된 집인가 봐요. 외부는 저 돌하고, 이건 뭐 벽돌하고, 저거 뭐야, 무슨 돌이야? 그 저기 그거 아니야? 이집트 뭐 그거 그 돌 아니야? 어, limestone. 아, 우리 고모랑님이 잘 얘기해 주셨어요. 자, 입구가 이렇게 계단 네 개 올라가게 돼 있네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여기가 어, 현관이 일 점 오칠에 이 점 육오란 얘기. 장이 지금 보시면 하나, 둘, 세 칸이 들어가 있죠. 세 칸 정도면 충분하고 현관은 넓은 편인 것 같습니다. 바닥은 타일, 어, 일 것 같고 벽도 타일이네요. 씨씨티비가 네 개 딱 달려있다고 보여주네요. 자, 그리고 여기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들어와서 바로 거실 쪽을 보여주네. 여기 이제 위로 빵 뚫려 있죠. 아까 몇 메다였어? 오 점 오오에 오 점 칠에 높이가 오 점 칠이에요. 이 지금 계단 있는 데까지 폭을 재서 오 점 몇 메다가 나온 것 같아요. 그 계단 밑에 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죠. 이 공간을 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하나, 둘, 삼 인용이네. 그죠? 삼 인용에 카우치까지 해서 사 인이라고 봐야 되겠네요. 그죠?
야, 헤라님이 정확하게 지적을 했어요. 소파가 저쪽이면 티비 자리는요? 티비 자리 다시 한번 봅시다. 자, 소파를 반대쪽에 놔야 되겠죠. 여기 요 기둥 있는 쪽에 놔야 되겠죠. 티비는 그 소파 붙여져 있는 벽 쪽에다 놔야 된다. 안 그러면 거치대를 하나 사서 세워놓는 수밖에 없는데 그럼 위험하죠. 자, 주방 쪽도 공간이 있죠. 여기 사 인용 식탁 하나 놨는데 사 인용 식탁 이상 놓기에는 조금 좁을 수 있겠죠. 그죠? 그리고 이제 기역자 형태의 주방 형태죠. 주부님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형태는, 어, 십일자 형태다. 네. 여기가 이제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가고 남겠네. 막 냉장고 남아서 막 헐렁헐렁 하겠네. 여기 뭐 수납장이 부족하진 않겠는데요. 이 아일랜드도 생각보다 꽤 큰 것 같습니다. 좁지, 작지 않습니다. 아일랜드 밑에도 이렇게 수납장도 쭉 들어가 있고, 위에 후드는 하츠 거겠죠. 어, 그리고 인덕션 들어가 있고, 아, 저 싱크대 밑에 빈자리는 당연히 식세, 식세는 안 주나 보네요. 그리고 상판은 제가 볼 때 인조대리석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인조대리석이라면 어떤 색을 써야 되죠? 네, 맞습니다. 지읒, 이응, 지읒님께서 어, 흰색, 이렇게 얘기해요. 흰색입니다, 여러분. 흰색을 써야지 이런 상처 이런 게 잘 안 보여요. 오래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 요 이제 장들이 뭐 렌지장, 밥솥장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겠고, 정면에 슬라이딩 도어죠. 요거 슬라이딩 도어로 돼 있고, 안으로 들어가 보면 아, 요 생각보다 넓죠. 다용도실이 생각보다 좀 넓습니다. 어, 여기에 세탁기 들어가고, 세탁기는 무조건 타워형으로 놔야 되겠네요. 그리고 보일러실이 있고, 앞쪽에 뭐 이렇게 수전도 있고, 쭉 직진을 하면 정면에 방이 있죠. 자, 여기가 일 층에 있는 방인데, 일 층에 있는 방이 여러분들 왜 좁아가지고 야, 여기 씨 누구 하나 잘 수 있겠어? 이런 방도 많이 봤는데, 여기가 그래도 삼 점 사 미터에 삼 점 일 미터가 나와요. 붙박이장 하나 들어가도 될 정도고, 책상 놓고 침대 놓고 뭐 이런 거 하고 나서도 충분히 자리가 남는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아파트 작은 방 사이즈 정도 나온도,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에 붙박이장이 근데 심지어 이렇게 들어가 있네. 야, 여기 장 이렇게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 이 벽하고 장하고 딱 이렇게 맞추지 않았습니까? 이렇게 라인을 맞춰놨잖아요. 그러면 이제 뭔가 딱 튀어나온 이런 느낌도 없고, 뭔가 이렇게 공간 활용도 잘한 것 같고 말이죠. 장은 안 보여주고 그냥 가시더라고요. 팀장님이 한번 보여주지. 자, 그리고 왼쪽이 바로 이제 어, 현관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화장실이 있는 거죠. 욕실은 여긴 기본 사이즈입니다. 이 점 이에 일 점 육이니까. 샤워 공간 쪽에 파티션을 하나 하면 참 좋을 텐데, 어쩌면 여기 아직 파티션 시공이 안 들어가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계단은 멀바우 뭐 이런 거 썼을 것 같고, 창을 중간에 이런 식으로 냈네요. 난간은 딱 베이직한 느낌이죠. 완전 기본 기본 느낌의 난간. 저기 정면 쪽에 보이는 이런 view도, 여기가 거기네요. 아까 복도 이 층 복도 이 점 오팔에 오 점 육, 오 점 공육, 오 점 오 미터라는 얘기죠. 여기를 뭘 놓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뭐 잘하면 장, 여기가 이제 작은 방, 작은 방입니다. 요게 이 점 구육에 삼 점 육인가 봐요. 어, 방 사이즈가 괜찮죠. 에어컨도 다 들어가 있고, 아파트 작은 방 사이즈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도 보시면 장이 여기 벽 라인에 맞춰서 요렇게 들어가 있죠. 요런 거 난 참 좋더라고요.
바로 옆에 방이 붙어 있어요. 형제끼리 막 싸우겠네. 여기가 제가 보니까 이 점 칠사에 삼 점 육 미터. 이 딱 보기에도 이 가로 세로 요 정면에 보이는 폭이 좀 좁아 보이죠. 기본 붙박이장 잘 되어 있네요. 자, 근데 이 방에도 과연 붙박이장이 잘 되어 있을까? 그거 궁금하시죠? 근데 있어. 야, 요거 보면 요거 독특하죠. 여기 있을 줄, 알- 그, 이 콘센트 있는 쪽에 왠지 있을 것 같았죠. 거기는 문이라 어, 있을 수가 없어. 근데 그 옆쪽에 요런 식으로 만들어놨다, 드레스룸을. 요것은 굉장히 잘한 게 아닌가. 자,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층 메인 욕실이죠. 메인 욕실은 그냥 기본 사이즈입니다. 이 점 오에 일 점 육오. 그러니까 뭐 좁지 않아요. 아, 파티션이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일 층은 파티션이 없나 보다. 그리고 이제 안방 쪽입니다. 이제 안방 쪽으로 쭉 가보시면 정면에 이렇게 방이 있는 줄 알았는데 방이 아니야. 왼쪽이 방인가 봐. 그죠? 왼쪽 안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 보면, 자, 여기가 이제 방의 넓이가 어떻게 되냐. 사 점 삼칠에 삼 점 칠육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층의 안방도 제가 볼 때는, 어, 침대 놓고 뭐 하고 하기에도 충분히 넓은 공간입니다. 그리고 아까 얘기하신 테라스, 테라스도 생각보다 넓네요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넓은 테라스예요. 생, 상당히 넓네요. 여기에 뭐 바베큐 놓고 바베큐 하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넓이입니다. 자, 안이 이쪽이 드레스룸인가 보다. 그죠? 이 점 구 미터에 삼 점 오 미터, 육 미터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. 드레스룸이 굉장히, 굉장히 넓죠. 그 어떤 아파트는 안방 옆에 조그만 알파룸이 붙어 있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. 여기에 시스템장이 들어가고 문 같은 게 들어가 있죠. 이, 이 벽에 붙어 있는 거 뭐지 이거? 아, 이거 저기다. 거울이다, 거울. 저렇게 불 들어오는 거울이 있어요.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이 잘 돼 있네. 지금 딱 분리가 돼 있어요. 욕실 욕조하고 그 다음에 샤워실이 있는 공간하고 이쪽에 그 볼일 볼 수 있게 변기하고 세면대 있는 공간하고 딱 분리가 돼 있죠. 이런 건 좋습니다. 깔끔하니. 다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볼까요? 자, 이번엔 칭찬, 칭칭칭, 칭찬합시다 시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키나트님이 일 층은 게스트룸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. 헤라님이 일 층 넓고 좋은데 거실 쪽 뚫지 말고, 아, 뚫지 말고, 어, 그렇죠. 안 뚫고 이 층도 넓게 쓰면 좋았을 것 같아요. 일 층에서 이 층 거실이 빵 뚫려 있지 않았습니까? 그게 제 생각인데 요게 이제 용적률하고 관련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용, 용적률 때문에 그걸 이제 뚫어서 그 면적을 뺀 게 아닌가. 동우님이 일 층이 넓다라고. 어, 앙큼뿌님이 붙박이장 깔끔하게 시공했네요. 야, 이건 진짜 라인 딱 벽 라인 맞춰서, 그죠? 자, 키나트님 바닥 면적이 넓어서 시원시원해요. 하, 좋네. 그 다음에 현정님이 일 층에 방 있고 거실 주방 넓어서 좋네요. 자, 드레스룸이 엄청 넓네요. 하, 우리 한용희님, 아, 간만에 글 남겨주셨어요. 계단이 많지 않아서 좋습니다. 이 층 복도에 의자 놓고 밖에 보면 멍 때리기, 그거 괜찮겠다. 난간 있었죠. 이 층에서 딱 밑에 내려다 보이는 난간, 그쪽에다가 바 테이블 이렇게 긴 거 있잖아요. 이렇게 길게 쫙 놓고 그쪽에 바 의자 이렇게 놓고 앉아도 되겠어요. 그죠? 딱 차 마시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. 그 다음에 형주님이 칭찬을 하나 해주셨어요. 그래도 전부 옷을 각자 방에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은 좋네요. 아, 부분이 좋네요. 이렇게 해주, 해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전부 옷을 각자 방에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이 좋네요. 아, 이거 좋잖아요. 약간 긍정적이잖아요. 그죠? 이 오늘 솔직히 말하면 이 집 같은 경우는 넓어서 정말 좋다. 그리고 딱 평타 친다. 이, 이 정도 가격이면 그냥 맞을 것 같다. 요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다음 주에는 어, 양평에 있는 가든코트입니다. 여러분 예전에 그 죽전 가든코트 제이제이 보셨죠? 자, 가든코트 제이제이 거기서 지은 그 집을 어, 다음 주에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그렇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이 오늘 보신 집은 어디다? 어디 나 까먹었어. <laughs> 경기도 광주 오포읍 신현 사리에 위치한 어, 아르나, 여러분 아나 모르나? 자, 아르나 타운하우스였고, 자, 지금까지 저는 대신 구경 갑니다. 프로 구경러 곧내집 송피디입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